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비 다정다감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잘하는 것만큼 행복한 게 있을까요? 과연 내가 하는 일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은 채 그 길을 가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 두 분이 소개해 주실 주인공들은요, 누구보다도 자기에 대한 일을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나고 온 분들은요, 진로를 일찍 선택한 분들이신데요. 단 한 번의 후회도 없이 쭉 한 길만을 걸어오셨다고 합니다. 바로 너무나도 아리따운 가야금 연주자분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이분들이 이렇게 한 길을 걸을 수 있었던 데는 든든한 조력자의 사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만나고 온 분도요, 진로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의 이력은 조금 특이한데요. 무려 명문대학에서 약학을 전공하며 탄탄대로를 걸어오던 도중에 새로운 길에 확신을 갖고 진로를 바꾼 분입니다. 바로 전통 자수에 푹 빠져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분인데요. 특색 있는 자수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봅니다. 무궁화도 폈고, 아, 해바라기도 예쁘고 여름에 진짜 만개했나 봐요. 아이, 그나저나 오늘 아이템이 뭐예요?
엄청난 힌트를 드릴게요.
뭐죠? 어, 이게 뭐지? 어? 뭐지? 어? 오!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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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춤추시는 분 만나러 가죠. 그러면 음악 만드시는 분인가? 뭐지?
블루투스 스피커를 자세히 봐보세요.
오? 아니, 아름답고 정교하게 새겨진 이것은? 바로 전통 자수랍니다. 범상치 않은 자수 작품을 들고 천안으로 달려왔어요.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요 친구를 만든 선생님 맞으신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저는 이게 전통자수를 한 운경 이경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제가 보통 자수라고 하면은 손수건이나 보자기 정도의 수놓은 것만 봤거든요.
네, 네. 네.
이건 되게 독특하네요.
전통자수를 다들 어렵게 생각만 하시는데 이게 현대적으로 좀 다시 와- 완성을 시키면 더 멋있고 아름답습니다.
예부터 의복, 장신구 등 꾸밈의 기본이 되어온 자수. 현대 알맞게 접목시켜 다양한 작품을 보여주셨는데요. 집안을 멋지게 꾸며주는 액자부터 귀여운 열쇠고리도 모양이 참 다양하더라고요. 여기 목걸이도 좀 보세요. 자수로 멋을 낸 액세서리인데요. 이렇게 색다른 모양의 브로치도 있어요. 끝이 아닙니다. 환하게 불을 밝히면 은은한 분위기가 살아나는 감성 등은 와인랙과 함께 활용하기도 하고 단독으로 멋스럽게도 쓸 수 있답니다. 볼수록 예뻐지는 손거울도 있어요. 음, 어딜 봐도 꽃이네. 와, 이 무더운 여름날 이 아이스 커피 한 잔 딱 들고 다니면 완전 인싸템, 인싸템. 와, 가방 봐요. 음, 깜찍한 거 봐. 음. 짜잔. 와, 이 안에 명함이나 이런 거 선물 편지 담겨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와, 선생님 엄청 다양하게 많네요.
저희가 전통 자수를 이용해서 감성등이라든지 와인랙 등등 다양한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호응이 좋아서 저희가 뭐 오사카라든지 스웨덴에서 초청을 받아서 저희가 전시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한국적인 게 세계에서 인정받으니까요. 어, 제 어깨가 다 올라가네요. 아, 진짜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은 저희가 이제 원목 가구에다가 응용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도자기에다가도 이제 자수를 좀 접목을 해볼까라는 아이디어를 또 갖고 있습니다.
오호라, 그렇다면 어디든지 자수를 놓을 수 있단 말씀이시죠?
바늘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충분하죠.
어, 진짜요? 그렇다면 확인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따란! 자수 어디까지 나봤니? 미션! 선생님, 자수 어디까지 나보셨나요?
어, 못이나 옥사 같은 얇은 천에도 나봤고요. 그다음에 청바지나 그다음에 <laughs> 스판티에도 나봤습니다.
스판티까지요?
네.
아, 잠시만. 저희가 준비한 게 사실 이 에이포 용지거든요. 도전은 무모할수록 재밌죠?
아, 글쎄요. 저도 천엔, 천 이외에는 나본 적이 없어서 사실은 조금 걱정은 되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쉽지 않은 미션이긴 한데요. 아니, 실과 바늘을 고르는 게 먼저 아닌가요? 풀을 발라서 뭐 하시려고요? 어, 선생님 잠깐만요. 이거 풀로 붙이시는데 반칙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요. 이 전통 자수 자체가 저희가 이게 수틀이라는 사각 수틀에다가 수, 이 천을 매고 수틀 다리에다 올려놓고 양손을 사용하는 것이 전통 자수의 특징입니다.
이 작업을 수틀매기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엔 밑그림을 그리는데요. 그럼 수놓을 준비 끝! 지금부터는 제대로 실력 발휘 해볼까요? 밑그림에 꽃이 그려져 있으니 당연히 꽃을 수놓으시겠죠? 양손이 자유로우니까 속도도 더 빠른 것 같아요. 오, 보이세요? 점점 모양새를 갖춰가고 있어요. 진짜 종이에 놓는 건지 천에 놓는 건지 구별이 안 가네요. 역시 금손이셨어요.
아, 이제 완성됐습니다.
와, 꽃 한 송이가 이렇게 금방 뚝딱 완성됐네요.
네.
근데 선생님, 보니까 쉽진 않으셨나 봐요.
네. 네.
시행착오가 좀 있네요.
천이 아니다 보니까 구멍도 뚫리고 너무 쉽게 제가 봤나 봐요. 좀 어렵네요. <laughs>
그래도 첫 번째 종이에 수놓기 성공! 자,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나풀거리기는 어찌나 나풀거리고 또 찢어지기는 어찌나 잘 찢어지는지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 짜자잔! 휴지입니다! 네, 저도 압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죠?
음, 참 되게 어려운 미션을 주시는데 <laughs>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앞서 종이에 수놓기를 해보셔서 그런지 더 어려운 미션인 것 같은데 수월하게 수를 놓으시더라고요. 게다가 한 땀 한 땀 엄청 꼼꼼하셨어요. 사실 장난처럼 내민 미션이었잖아요. 그런데도 정말 진지하게 진짜 작품을 수놓듯이 정성을 다해주시더라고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프로의 모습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다 됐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제 손이 다 비칠 정도로 이렇게 얇은 휴지에 꽃 한 송이를 자수 놓아주셨습니다. 어머, 선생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시행착오도 없어요, 시행착오도.
네.
<laughs> 어떠셨어요, 휴지에다가 수놓으니까?
<laughs> 음, 아까 종이보다는 조금 더 수월은 했는데 그래도 이게 더 얇다 보니까 사실은 좀 힘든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 이제 실력 검증은 끝이 났고요. 저의 개인적인 미션이 하나 남았는데 어떻게 제 옷에다가 어떻게 자수 좀 놔주시면 안 될까요? 예쁘게? 예쁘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 진정해 주시고요. <laughs> 오늘 저희가 같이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런 브로치를 하나 좀 같이 해볼 거거든요. 저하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겠어요?
제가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기대가 됩니다.
전통 자수는 이렇게 수트를 이용해서 한, 저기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한 기법은 스무 가지 이상이 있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기법이 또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음, 우련수라는 게 있는데 우련수.
우현수요. 우련수.
네, 두 개가 완전히 분리가 되면 하나의 색깔이 죽어버리는데 이게 두 가지가 섞어버리면 전혀 다른 거지만 같이 어우러지면서 두 개 다 돋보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색의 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화려한 멋을 만들어내는데요. 작품의 모양에 따라 실의 길이와 올의 배열을 잘 계산해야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답니다. 와, 정말 멋지죠? 그렇게 아름다운 기법이 있다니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제가 하면 한 세 시간이면 끝날까요? 세 시간?
음, 한 내일 아침쯤이면 완성하실 수 있지 않으실까요?
내일 아침이요?
네.
아, 내일 아침은 조금 곤란한데. 집에는 가야 하니까 욕심을 버려볼게요. 그럼 초심자 버전으로 도전! 제가 고른 실은 예쁜 분홍색이에요. 꽃을 수놓아야 하는데 긴장해서 그런지 손이 덜덜덜 떨려서 힘들더라고요. 실력이 어찌 됐든 이 단아한 자태는 양반집 규수 같죠?
우아하게 작품 완성! 기대했던 만큼 고운 분홍꽃이 피어났어요. 희은이처럼 예쁘죠? 이거 하고 있으니까요. 뭔가 잡념이 싹 사라지고요. 이거에 집중하면서 막, 아, 막 가슴까지 막 두근두근 거리더라고요. 아, 사실 제가 요 한 입만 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제 자식 같고 막 그러네요. 선생님, 예쁘게 해주셨으니까 저 이렇게 어떻게 좀 달아주시겠어요?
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유, 곱다, 고와. 어때요? 좀 잘 어울리나요?
아, 네, 되게 어, 얼굴도 예쁘시고, 네, 이렇게 다 하니까 더 예쁘신데요?
잠시만요, 선생님. 왜 말을 더듬으시죠? 거짓말인가요? <laughs> 선생님!
아니에요. <laughs>
올여름 트렌드 자수 패션을 소개합니다. 짜라란, 변신! 화려한 머리 장식으로 예쁨 더하고 에코백과 컵홀더로 트렌디함 추가요. 은장 도노리개도 멋스럽죠. 이 옷을 입으니까 단아해지는 것 같은데요. 사실은 화려함도 숨어있답니다. 삼세는 방앗간을, 희은이는 한복을 그냥 지나치지 못한답니다. 역시 우리 전통의 멋 최고예요. 옷이 날개라더니 진짜 딱 말이 맞네요. 선생님, 저 예쁘죠?
네, 진짜 옷이 날개예요. 시집 가셔도 되, 되시겠어요.
<laughs> 아, 시집이요? <laughs> 자수를 조금이나마 배웠으니 새로운 눈으로 못다한 작품 감상을 이어가 볼까요? 자세히 봐주세요. 어때요? 색이 정말 화려하죠? 바로 오방색을 다채롭게 썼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은은함보다는 강렬함이 돋보인답니다. 이경희 작가님의 작품 특징이 바로 이 화려한 색감이래요.
어떤 선생님들은 대부분 아, 운경 선생님은 너무 그 강렬한 색깔만 사용해서 좀 촌스럽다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저는 그런 강렬한 색 자체에서 또 오는 오묘한 또 그 아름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방색을 좀 많이 또 추구하는 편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작품들 중에서 좀, 좀 더 애착이 가는 그런 작품 있을까요?
네. 아, 저의 처녀작이기도 하고요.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작품들이 저 앞에 있습니다.
이거요? 이거 아까 전부터 제 뒤에 있었는데 이거 그냥 병풍이잖아요.
이게 언뜻 보시면 그림 같아도 자세히 보시면은 제, 제가 한 땀 한 땀 손으로 손바느질한 자수 병풍이에요.
화려하고 멋스러운 이 작품, 억대 품정가를 보유하고 있대요. 진짜 그림으로 그렸대도 어려운 작업일 것 같은데 한 땀 한 땀 수놓았다니 굉장하죠. 게다가 병풍이잖아요. 크기도 크기인 만큼 팔첩을 완성시키는데 이 년이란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첫 작품이니만큼 이 년 동안 실력도 일취월장하셨답니다.
처음에 전공 자체가 이쪽이 아니라 제가 약학 공부를 했잖아요.
어, 그러셨어요?
네.
어떻게 약대 다니다가 이런 자수의 길로 들어가게 되신 거예요?
저도 이제 제가 이제 워낙 공부를 좀 나름 잘했었거든요. <laughs> 네, 정말 또 내가 하고 싶은 거, 잘했던 거 그런 것들을 하나의 취미생활로 제가 돌파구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죠. 국내 일류 약학대학에서 박사과정을 이수하던 대학원생.
누가 봐도 장래가 보장된 길을 걷고 있던 그녀는 돌연 전통 자수공예가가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똑똑한 엘리트 딸의 예고 없는 이탈이었죠.
저기 뭐 박사 공부하면 아니 그때 지가 저기 뭐야 <clears throat> 박사 공부해서 잘 될 줄 알았더니 이쪽 길을 간다라길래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음.
그래서 가슴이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이 년 동안 병원 다녔어요.
음.
지금도 잘 되니까 괜찮아요. 지금 <laughs> 개인도 몰라요.
<laughs> 어머님 이렇게 속상하셨는데 아버님은 어떠셨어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러셨구나.
<laughs> 많이 말리고 했지만은 지금은 현재에 와서는 잘하고 또 외국에 전시도 자꾸 나가고 하니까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 길이 이제 저의 길이 맞는지도 고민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좀 그런 고민들을 다시 또 자수에서 또 풀어냈던 것 같아요. 이 공예의 길을 가면서 또 여러 시민분들 많이 만나서 제가 자수를 또 알려드리고, 또 그분들이 저한테 어, 선생님 자수를 하다 보니 저의 그 근심거리들이 또 몰입을 하면서 좀 사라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라는 얘기를 또 듣다 보니까 저의 마음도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 길을 잘 걷고 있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또 자부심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자수공예를 향한 애정이 넘치는 이경희 작가. 보다 전문적인 작품을 위해 관련 자격증 취득은 물론 대학원 박사과정을 밟으며 전통 자수의 이론적 연구까지 계속해서 배움을 이어가고 있답니다. 정말 열정적이시죠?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제 준비하고 있는 수화문 보자기 컬렉션이에요.
컬렉션이요?
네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비닐봉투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저희가 이런 전통 자수가 들어가져 있는 것들을 보자기로 만들어서 들고 다니시면 유니크하기도 하고 또 전통 문양이 들어왔으니까 또 남들보다 좀 독특하잖아요. 일반 시민분들이 쉽게 전통 자수를 접할 수 있, 있게 하기 위해서 프린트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에코백이라든지 스카프를 사용해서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대들이 딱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이렇게 개성 있는 작품 앞으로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떻게 되세요?
자수를 배우면서 너무 이제 기능적인 것만 배우고 이론적인 거를 못 배워서 되게 히-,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포부라면 저는 그런 이 자수에 대해서 이론을 확실하게 확립시키는 그런 자수 이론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우리 전통 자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한 땀 한 땀 수많은 바늘의 움직임이 더해져야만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죠. 앞으로 그녀가 수놓을 더 화려하고 아름다운 정성만큼 작품을 보고 느끼는 감동도 함께 커지길 바라봅니다.
네, 잘 봤습니다. 안정적인 의사의 길을 마다하고 이 자수를 통해서 삶의 수를 놓아가는 이 모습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기까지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신의 작품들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자신감이 넘치시던데 아마는 그거 수없이 많이 노력한 대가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박소혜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도 이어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는요, 무한한 애정과 보살핌 덕에 진로를 일찍 선택할 수 있었던 가야금 연주자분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이분들을 뒤에서 도운 조력자는요, 바로 학창시절부터 인연을 함께한 스승님이셨습니다. 장성한 제자들과 스승님이 만나 탄생한 가야금 연주단. 제자들의 무한한 신뢰를 받는 스승님과 스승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아 훌륭하게 자란 제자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제 가야금 연주단입니다. 저희 제자들은요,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앙큼맞은 <laughs> 그리고 가야금 연주가 수준급이랍니다. 우리 제자들 자랑 좀 들으러 오세요. 오세요.
제자 자랑을 들어보러 충남 부여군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랑하실 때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앙큼하고 가야금 실력까지 이 다섯 가지 자랑거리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네. 앙큼하고. 아유, 딱 보면 모르시겠어요. 자, 보세요.
예쁘고 예쁘고 <laughs> 귀엽고 귀염 귀염 앙큼하고 앙큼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하지만 제일, 제일 마지막 가야금 연주가 수준급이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실력을 또 검증을 해봐야 알거든요.
네네.
실력 좀 보여주시죠.
그럴까요?
네.
네.
선생님께서 동네방네 소문내고 싶어한 제자들의 실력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어머, 어쩜 이렇게 조화롭죠? 화음을 이루는 가야금 소리에 푹 빠져들게 되는데요. 한두 해 같이 호흡을 맞춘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찰떡 호흡이네요.
이어서 두 번째 곡도 감상해 볼까요?
연주를 들으면 들을수록 자랑할 수밖에 없던 그 이유를 알게 되네요. 정말 실력들이 대단하시네요.
그렇죠. 다섯 번째 자랑 확실히 증명해 주셨어요.
어머, 선생님!
네네네.
실력이 어메이징 브라보!
제자에 대한 사랑이 넘치다 못해 과하고 우리 제자분들도 사랑스러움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래요.
이렇게 된 김에 한 분 한 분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아, 그럴까요?
예.
네. 아, 우리 연주단의 막둥이입니다. 우리 박혜림 제자면서 단원이에요. 박혜림 귀엽죠? 네, 우리 연주단의 가장 나이가 많은 우리 이운영 단원이에요. 해결사예요. 손의 마술사예요.
어머머머, 손이 춤을 추는 것 같아요.
빠르죠? 네, 우리 김연주 단원입니다. 미스 코리아로 원래 나가려고 했다가 예선에서 탈락을 해서 저 연주단에 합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슬픈 사연이 있는 우리 김미나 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칭 김인영, 김보연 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마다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 이수희 선생님을 만나 가야금을 시작했다는 공통점을 가진 제자들인데요. 천구백팔십구 년 선생님이 부여 백제중학교에 부임한 이후 가야금 동아리 신설과 함께 소녀들은 처음으로 가야금을 만져보게 됐다고 해요. 그렇게 가야금 연주자의 꿈을 키우며 선생님의 가르침과 함께 자라난 제자들. 이제는 완벽 호흡은 물론 훌륭한 실력의 연주자들로 성장했습니다.
백제중학교 가야금 활동을 동아리로 했잖아요.
네네.
그 동아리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의 백제 가야금 연주단이 딱 탄생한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제가 사실 중간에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응.
제 몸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만 열중했던 이수희 선생님. 불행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유방암 선고를 받게 된 거죠. 몸이 아픔이 마음도 점점 병들었습니다. 막을 새도 없이 밀려온 우울증, 무력감. 세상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 선생님을 일으켜 세운 건 부여에서 처음 가야금을 가르쳤던 첫 제자들이었죠.
조금 많이 아프시다는 얘기를 듣고 조금 선생님한테 위로가 된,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이제 작은 선물이나마 이제 연주단을 만들어서 선생님한테 위로가 되자, 연주단을 한번 만들어 보자.
저는 우리 제자들이 그걸 기억하고 있는 줄 몰랐어요. 제가 이제 중학교 때 가르칠 때 니네들이 가야금 전공해서 크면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연주단에서 한번 해볼까 이렇게 얘기를 흘린 적은 있지만 이렇게 기억하고 저를 또 위로해주는 그런 선물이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정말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치료를 정말 잘 받았어요. 즐겁게요. 우리 제자들하고 같이 연주할 생각을 하니까.
백제 가야금 연주단은 선생님의 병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선생님을 위한 제자들의 사랑, 제자들을 향한 선생님의 고마움. 이 따뜻한 마음이 모여 가야금을 타고 넘쳐 흘렀습니다.
항암제를 맞으며 고통스러울 때도 선생님은 곡을 만들었죠. 제자들과 함께 만들어갈 무대를 상상하면 어느새 아픔이 사라지고 힘이 났습니다. 선생님은 그렇게 병을 이겨냈죠. 그리곤 제자들과 함께 연주한 곡을 세상에 선보이고 싶어졌습니다. 일 집 그리움은 바람이 되어를 시작으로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며 삼 집 앨범까지 발매했는데요. 점점 더 대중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세계적인 무대까지 초청을 받게 됐습니다. 백제가야금 연주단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된 거죠.
이렇게 제자분들이랑 오랜 시간 함께 하셨잖아요, 선생님.
네.
울고 웃고 재미나고 너무 많은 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처음으로 제가 놀란 게 이제 애들이 다 성인이 돼서 한번 왔었잖아요. 일어나야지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어머, 맥주병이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중학교 때 그 제자들만 생각하고 니들 다 큰일 내냐, 내비 안 놔줄 거야 하고서는 다 모이라 하고 막 혼내켰어요. 근데 또 그렇게 혼내켰다고 또 혼나는 애들도 또 있잖아요.
당연히 혼나야 되는 건 줄 알고 저희도 너무 선생님과 제자라는 그게 되게 강하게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음, 창문 뒤에 또 숨겨놓은 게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은 모르셨어요, 그때.
네. 선생님 그 병도 그나마 치운 거래요.
글쎄 말이야. 아, 지금 생각했으면 더 혼내키는 건데.
근데 저희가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같이 저희랑 같이 버스를 타고 고속버스를 타고 그 서울에 가셔서 레슨을 해주시고 같이 모텔방에서 같이 잤어요.
모텔이 아니고 여관방이었어요.
여관방이었어요, 선생님. 시험 보는 날도 튜닝 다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시험 끝나고 왔는데도 잘 봤냐고 그 앞에서 추우신 겨울날 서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서 계신 모습이 아직도 생각이 나요. 음. 추운데 잘 봤냐고 악기까지 막 다 들어주셨거든요.
스승이 쏜다!
백가연 퀴즈! 오랜 시간 함께 알고 지낸 스승과 제자. 과연 제자들이 스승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실지 제가 세 가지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선생님, 제자분들이 얼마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우리 제자들은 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다 맞출 것 같아요. 선생님의 혈액형은 A다.
선생님이 A형인 걸 알고 있어요. 근데요, 저는 미인형이라고 하고 싶어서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
정답은 미녀.
선생님, 저 미인형이었는데.
미, 미인, 미인, 형.
형.
아! 선생님의 핸드폰 뒷자리는 이오사일이다.
둘, 셋!
아유, 뭐 이 정도는 다 알아야죠. 문제를 너무 쉽게 내시는데요.
선생님이 뭐를 해서 이름을 좀 날리셨습니다.
정답!
네. 가야금. 땡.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땡!
접시.
정말 접시춤을 추셨다고요?
접시춤 뭐예요? 접시춤? 아, 제가 아, 일본에 가서 예, 일본에 가서 한국 전통 무용을 좀 했었거든요. 했어요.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 예. 백제 왕비. 정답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성은이 만족합니다. 아, 오늘 너무너무 우리 단원들이 저에 대해서 많이 알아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뭐 제가 준비한 상품권은 다 쌌으니까 이제 앞으로 또 많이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이 퀴즈를 했으면 좋겠어요. 고기 사달래요, 고기.
사제간의 친목도 잘 다졌겠다. 연주단의 본분을 다할 차례죠.
아, 오늘 공연이 있군요. 다들 바빠 보이시는데요.
와, 아유, 선생님 뭘 잔뜩 가져오셨는데 이게 다 뭐예요?
뭐 우리 단원이 원래 이쁘긴 이쁘지만 뭐 조금 늙어서 요즘 조금 그렇지만 <laughs> 이걸 하면 좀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걸 제가 제작해서 오늘 가지고 온 거예요.
음. 어, 이럴 수가. 어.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제작해서 주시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아이고, 정말 선생님 손이 안 거치는 게 없어요.
예. 글쎄 말이에요. 얘들아, 이거 하니까 열 살은 좀 젊어 보인다.
제자들을 살피는 선생님 손길이 마치 중학생 소녀들 돌보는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공연할 때마다 이렇게 머리도 만져주고 하세요?
지들이 잘 하는데 그래도 불안해요, 제 눈에는.
네. 아, 진짜요?
어.
저희 다 성인이고 나이도 있고 한데도 아직도 저희가 물가에 내놓은 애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났어도 선생님 눈에는 제자들 모두 처음 만난 그때의 얼굴로 보인다는데요. 프로가 된 제자들이지만 뛰어난 실력과는 별개로 자꾸 챙겨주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도 선생님께서 늘 챙겨주시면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참 든든하겠어요.
자, 오늘 떨지 말고 잘하자.
네.
자, 오늘도 백가연 화이팅!
선생님께서는 무대에 오르시지 않네요.
네, 최근엔 제자들이 더 많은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무대를 기획하는 역할을 맡고 계시죠. 멋지게 무대를 채워가는 제자들을 바라보며 그 어느 때보다도 보람 있는 시간을 보내고 계시답니다.
정말 멋진 무대네요.
제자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는 이수희 선생님, 선생님의 바람을 들려주세요.
아줌마가 되고 또 이제 나중에 또 실버 그 할머니들이 돼서 <laughs> 같이 그때까지 계속 오래오래 연주를 하는 게 제 소원입니다.
선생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아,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선생님 덕분에 꿈을 찾은 제자들, 제자들 덕분에 병마를 극복한 선생님. 가야금을 통해 사랑을 배우고 가야금을 통해 사랑을 나눴습니다. 사랑을 연주하는 백제 가야금 연주단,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네, 한결같이 서로를 챙겨주는 모습이 정말 참 부러웠습니다. 이 스승과 제자의 멋진 하모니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는요, 제자의 제자들과도 함께 연주를 하는 게 목표라고 하시는데요. 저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들려주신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내일은요, 장마철에 가장 입맛을 돋우는 삼 대장을 대전에서 소개해드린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 à tue-tête chanter avec moi. Les copains, les amis, la maison est envahie.